이번에 만들어볼 상품은 특이한 츄파춥스 아이스 캔디입니다. 만드는 방법과 기타 설명 등이 적혀있네요. 히히. 개봉을 하기 위해 칼이나 손으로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짜잔! 구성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자막을 봐주세요. 만들고 싶은 맛의 츄파춥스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준비된 츄파춥스의 포장을 뜯어주세요. 밀크 스트로베리, 너로 정했다! 츄파 용기의 바깥쪽 틀을 떼어내주세요. 안쪽에 츄파춥스를 넣은 다음 다시 바깥쪽 틀을 끼워주세요. 하얀 틀도 잊지 마시고요. 깔때기를 이용하여 미지근한 물이나 데운 우유 등의 액체를 부어줍니다. 저처럼 우유를 잘 못 다루시면 계량컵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회전기구의 고속 회전구멍에 츄파춥스 막대를 끼워놓고 츄파 용기에 고정시킵니다. 한쪽 손으로 본체를 정확히 고정시킨 다음 회전축을 빙글빙글 돌려서 츄파춥스가 녹도록 해주세요. 참고로 맷돌 아님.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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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츄파춥스가 완전히 녹은 것이 확인되면 끼워놓았던 츄파 막대를 갈아주도록 합시다. 짜잔! 츄파 막대를 끼워놓고 뚜껑을 닫아서 츄파 막대를 고정시킨 다음 액체가 상온까지 차가워지면 냉장고에 하루 정도 넣어줍니다. 다 굳으면 뚜껑이나 바깥쪽 틀을 떼어내고 도구를 이용해 용기를 열어서 아이스를 꺼냅니다.
이제 막대를 잡고 이리저리 흔들면서 아이스를 빼내어주세요. 조심히 빼줍니다. 빼낸 다음 아이스 막대에 뚜껑을 끼워주세요. 츄파춥스와 크기 비교! 과연 특별한 아이스 Candy의 맛은? 우유 맛이 좀 더 진한 밀크 스트로베리 맛이었습니다.